안녕하세요. 아침에 먹을 시리얼을 사러 왔습니다. 뭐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호랑이 기운이 쑥쑥 할인합니다. 할인을 사야 됩니다. 할인. 호랑이 기운이 쑥쑥 컴프라스.
어떤 게 맛있죠?
잘 모르겠습니다. 느낌입니다. 20% 할인.
이런 걸 사는군요.
이거는 똑같은 유통기한인데 할인 안 합니다.
음.
그래서 할인하는 거 샀습니다.
<laughs>
안녕. 안녕하세요. 편합니다. 안녕하세요. 좋습니다.
하나요?
쏘쏘 나쁘지 않은데. 안녕하세요.
일어나세요.
안녕하세요. TV 보러 왔습니다. TV는 중소기업 가성비 TV.
어디 거죠?
WH.
음.
카드 주세요.
내 카드로 쓰는 거야?
감사합니다.
쿠폰을 스캔해주세요. 신세계 포인트 적립 방법. 카드 투입 후에 신세계 제휴카드.